안녕하세요. 졸바의 책 리뷰. 오늘 책은 인도 전통 요가의 맥 초급이라는 책입니다. 이천칠 년에 나온 책이네요. 배혜수가 편역, 편역, 편역이 뭐죠? 아, 태풍 타파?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보시죠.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비가 엄청 옵니다. 에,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요, 제가 지금 요가를 배우고 있기 때문이죠. 저는 요가를 이천십팔 년 칠월 말부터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요가가 재미있습니다. 근데 또 하면 할수록 어렵습니다. 뭐 알아야 될 것도 사, 요가가 사실은 그 정신적 수행, 명상에, 명상을 더 잘하기 위해서 뭐 그렇게 개발됐다고 해야 되나? 명상을 더 잘하기 위한 수련, 몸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요가가 그렇게 만들어진 거라고 하여튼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이 표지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네요. 수많은 요가의 흐름에서 현대에 이르기까지 구체화된 가장 큰 지류는 팔 단계로 설정된 파탄잘리의 아시탄가 요가와 마하요가입니다. 파탄잘리가 모든 요가의 형식을 통합, 통합했다면 마하요가는 만트라, 하타, 라야, 그리고 라자요가 네 개의 형식만을 계승 발전시켰습니다. 알에스 보갈. 근데 솔직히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요가가 단순한 건강이나 몸매를 위한 운동이 아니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clears throat> 요가의 길은 놀라움으로 가득한 연결된 여정이며 끝없는 인생길이다. 하여튼 관련된 책을 지금도 계속 틈나는 대로 읽고 있는데 요가가 단순한 게 아니더라고요. 뭐, 뭐죠? 수슌나 나디, 어, 차크라, 어, 어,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요. 뭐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또 그거 뭐냐 각성시키는 거 탄, 쿤, 쿤달리니, 쿤달리니를, 쿤달리니가 이렇게 상승하는 거. 근데 그게 이게 막혀있는 걸 있는데 그걸 결, 결, 해지? 매듭이 지어지는 걸 그게 풀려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 그 뭐 쿤달리니가 상승해서 뭐 하여튼 해탈의 경지에 이른다. 뭐 그런 건데, 아, 어렵습니다. 십오 쪽 전통 요가의 고전이 게란다 상히타의 고전인 게란다 상히타에는 생물의 수요만큼이나 많은 아사나들이 있으며 시바 신으로부터 전수된 것으로는 팔만 사천 종의 아사나들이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관련된 책을 봤는데 뭐 온갖 희한한 자세들이 다 있습니다. 요가가 엄청 방대한 세계입니다.
십육 쪽 요가에는 자세만 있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몸을 정화하는 방법, 크리야스? 몸을 정화하는 방법, 크리야스, 호흡에 의해 기운을 고르고 통제하는 능력, 프라나야마, 기관을 제어하는, 제어하는 수축법, 반다, 반다, 수축법 및 집중된 의식의 표현인 결인법, 무드라, 무드라, 결인법, 집중된 의식의 표현, 뭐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십 조 요가의 문자적인 의미는 범어 산스크리트로 묶다, 결합하다를 의미하는 유즈, 묶다, 결합하다, 유즈, 유즈, 와이유제트가 그 어원으로 불변하는 것 또는 단일한 것과의 연결과 조화를 뜻한다고 합니다. 이는 곧 몸을 통제하는 힘을 얻은 요가 수행자가 깊은 내면에 대해 성찰하는 것. 몸을 통제하는 것을 얻은 요가 수행자가 몸을 일단 통제를 해야 돼요. 깊은, 그리고 나서 깊은 내면에 대해 성찰하는 거죠. 즉 명상하는 거죠. 그래서 우주적 의식과 저의 개인의 의식이 결합되는 것. 그게 요가로 갑니다. 우주적, 제 몸을, 몸을 통제하는 힘을 얻고 내면의 깊은 내면에 대해서 성찰하는 것. 몸을 통제하는 힘을 얻고 깊은 내면에 대해서 성찰하는 것. 즉 명상을 통하여 우주적 의식과 제 개인의 의식이 결합되는 것. 결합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원래 어원이 묶다 결합하다. 여기서 결합하는 게 우주적 의식과 제 개인의 의식이 결합하는 거죠. 근데 어떻게 결합하냐? 수련을 통해서, 어, 몸을 통제하는 힘을 얻고 그 몸으로 하여튼 더 명상을 잘할 수 있게 된 몸으로 명상을 해서 우주적 의식과 제 개인적 의식이 결합되게 하는 거죠. 저도 잘 몰라서 제가 스스로 반복, 공부하려고 반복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일단 근데 제 몸부터 통제해야겠는데, 와, 정말 놀, 놀랐습니다. 제 몸이, 저는 나름대로 좀 유연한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뭐 그래도 뭐 정말 뻣뻣하더라고요. 아무튼 우주적 의식과 저의 개-, 의식이 결합된 상태는 어떤 상태일까요? 이런 결합됨을 경험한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어디에 있을까요?
그런 사람이 가르치는 요가 학원은 어디 있을까요? 이십일 조 공기는 우주를 직물 짜듯 짜고 숨은 인간을 짠다. 라는 우파니샤드의 경구처럼 내 태초에 우주를 형성한 원소들이 수많은 단계를 거쳐 인간의 몸을 형성하였을, 형성하였을 것이니 인간의 몸 역시도 자체로 우주를 호흡하는 또 하나의 소우주인 셈입니다. 그러므로 요가를 통해 밝아지고 넓어진 의식의 눈으로 자신을 들여다보고 나아가 세계를 간주할 수 있게 된다면 더 이상 생명을 가진 존재로서의 삶을 고통으로 느끼지만은 않게 될 것입니다. 역시 말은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사상이 근저를 이루는 요가는 육체와 정신의 현재적 조건을 극복하고 우주의 중심, 즉 존재의 시원에 다가서기 위한 수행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존재의 시원에 다가서기 위한 수행법. 따라서 전통적인 수행법을 배우고 익히는 것은 분리되어 있는 몸과 마음, 나아가 세계와의 총체성을 회복하는 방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아, 제 몸과 마음이 분리되어 있군요. 제 의식이 좁군요. 나는 소우주인가요? 나는 생명 에너지인 프라나로 짜여진 존재인가요? 세계와의 총체성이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주의 중심은 어디일까요? 존재의 시원은 무엇이고 거기에 다가서면 무엇이 달라지나요? 존재의 시원. 존재의 시원. 육체와 정신의 현재적 조건 극복. 육체의 극복은 알겠고 정신의 극복. 정신의 한계는 무엇인가요? 우주의 중심, 즉 존재의 시원. 영화 콘택트에서 엘리가 경험한 우주는 무엇일까요? 이십이 조. 그러므로 요가를 질병에 대한 치료법 혹은 운동법으로 여기지 않고 개인의 심신세계를 풍부하게 하기 위한 일련의 수행체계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요가를 질병에 대한 치료법 혹은 운동법으로 여기지 않고 개인의 심신세계를 풍부하게 하기 위한 일련의 수행체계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 아사나에서 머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도 생각하고 우주적 의식과 결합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정화법, 호흡법, 수축법, 계림법.
결합, 우주적 의식과 제 개인의 의식을 결합시켜야겠습니다. 그게 뭔지는 모르겠고 아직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아사나부터 그 아사나가 그 과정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십사 쪽 요가는 자신의 내면을 향하여 걸어가는 여행길이며 그 여정의 끝은 몰입이고 삼매입니다. 삼매 사마띠. 그 제 페이스북 아이디를 조르바 사마띠라고 쓰고 있습니다. 조르바는 누구나 다 아다시피 그리스인 조르바의 조르바고, 사마띠는 여기서 말한 삼매, 몰입, 해탈 뭐 하여튼 그런 뜻입니다. 내면을 향해 한 발 한 발 걸어간다는 생각으로 아사나 자세를 해야겠습니다. 이십오 쪽 통합을 위한 가르침의 교훈은 아래와 같은 것들이다. 호흡의 통제, 감각들의 조절, 마음의 집중, 명상, 열중, 그리고 흡수력이다. 이러한 여섯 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요가라 부른다. 마이트리 우파니샤드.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이러한 여섯 개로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요가라 부른다. 호흡의 통제, 감각들의 조절, 마음의 집중, 명상, 열중, 흡수, 력. 삼십육 쪽 최고의 단계에 도달한 요가 수행자는 해탈의 계단에 의해 해탈, 해탈의 계단에 의해 항상 진화를 유지하여 하며 진리의 불꽃으로 우거진 숲속의 어느 곳에도 편재한다. 고락셔 샤타가 최고의 단계에 도달한다는 거. 제가 과연 최고의 단계에 도달, 도달할 수 있을까요? 제가 만났던 요가 수행자 중에 최고의 단계에 도달한 수행자가 있었을까요? 아, 해탈의 계단, 해탈. 해탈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삶이 달라지나요? 저 자신이 달라지는 걸까요? 제가 다른 사람이 되는 걸까요? 삼십이 쪽 파탄잘리의 요가 수트라는 여덟, 여덟 개의 가지를 지닌 나무로 묘사되거나 지고한 세계와 이뤄진, 이어진 계단으로 표현합니다. 이 그 단계별 특징은 자기 절제의 길인 야마와 니야마, 고정된 자세인 아사나, 숨과 기운을 고르게 하는 프라나야마, 외부로부터의 감각을 의식과 분리시키는 프라나, 프라하타라, 프라, 프라타야하라, 프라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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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력의 극점 다라나, 대상과 하나가 된 명상의 세계인 다냐, 다냐, 디아, 디아냐, 그리고 요가 수행의 최종 목표인 자연과 분리되지 않은 심경, 즉 초월의식인 사마띠입니다. 초월의식, 초월의식을 말하는 초월의식. 이 단계들을 저는 다 경험하고 싶습니다. 제 운명의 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열심히 해야죠. 이렇게 관련된 책도 있고 철학에 대해서 관심도 가지고 저는 또 그것이 완나에 가까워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coughs> 삼십오 쪽 악행을 포기하지 않고는, 감각을 절제하지 않고는, 그 마음에 부는 바람을 잠재우지 않고는, 명상을 실습하지 않고는 결코 참나 아트만을 깨달을 수 없다. 지식에 의해서는 결코 참나 아트만을 깨달을 수 없다. 해탈은 하늘 꼭대기에 있지 않으며 땅속 깊이에도 있지 않으며 땅 위 어디에도 있지, 어디에 있지도 않다. 그것은 온갖 욕망을 가진 마음이 그것은 온갖 욕망을 가진 마음이 소멸된 것이다. 참 나는 뭘까? 지금의 나는 가짜 자아인가? 사십삼 쪽 기도가 청정하게 정화되었을 때 요기의 육체는 몇 가지의 표시가 나타난다. 다음과 같은 표시가 요기의 신체에 반드시 생긴다. 그것은 균형이 잡힌 바른 몸에서의 향기로운 체취이며 얼굴의 밝고 해맑은 자태와 왕성하고 좋은 소화력, 상쾌함, 온몸의 아름다움, 크고 강인한 힘과 용기, 과감한 기상 등이다. 어, 시바 상히타 삼 다시 삼십에서 삼십이. 완나에게서 이런 것을 느낀다. 얼굴에 밝고 해맑은 자체, 균형이 잡힌 바른 몸, 온몸의 아름다움, 크고 강인한 힘과 용기, 과감한 기상. 그렇다면 정말 완나는 기도가 청정하게 정화된 걸까? 아니면 무슨 다른 것을 체험한 걸까? 사십사 쪽 너희가 걷고 있는 것은 길이 아니다. 그것은 너의 발걸음이다. 바차아나. 나는 내 발걸음을 걷고 있는 건가? 길을 걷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말의 의미는 뭔가? 뭐 잘 모르겠다. 사십팔 쪽 몸이라는 이 사원을 어둡게 하지 말라. 이 사원의 모든 방마, 방마다 환하게 지혜의 불을 밝혀야 한다. 거기에서 영원한 어머니를 만나야 한다. 스와미 비베카난다. 내 몸을 환하게 밝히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수련을 통해서 차크라를 깨워야 되나? 쿤달리니를 상승시켜야 하나? 내 몸에 막힌 부분들, 어, 봉인된 부분들을 풀어야 하나? 뭐든 해야겠지.
뭐든 하면 되겠지. 안 되나? 오십사 쪽 요가 수행은 수련을 행하는 매 순간이 과정이자 결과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수련을 하는 동안 단지 기계적으로 몸을 움직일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자신의 몸과 마음에 대한 주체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몸과 마음에 대한 주체. 나는 기계적으로 몸만 움직여 온 것 같아요. 내 몸과 마음에 대한 인식의 주체로 깨어 있어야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는 것이 제 몸과 마음의 인식의 주체로 깨어 있다는 걸까요? 몸과 마음의 인식의 주체라는 것. 몸과 마음의 인식의 주체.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몸을 인식하는 주체, 마음을 인식하는 주체. 깨어 있어야 한다. 몸을 인식하는 주체. 몸을 인식하는 주체로 깨어 있어야 한다. 마음을 인식하는 주체로 깨어 있어야 한다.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어쨌거나 요가를 앞으로는 요가 자세를 할 때, 움직임을 취할 때 내 몸을 의식하는 주체가 되어보려고, 내 마음을 의식하는 주체가 되어보려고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뭐 이 말이 무엇인지 깨달을 날도 오겠죠. 오십육 쪽 모든 창조는 기쁨에서 솟아나오며 기쁨에 의해 지속되며 기쁨을 향해 나아가며 그리고 기쁨으로 돌아간다. 문다카 우파니샤드. 왜 이 글을 보면서 완나가 생각났을까요? 완나를 보거나 생각하면 저는 기쁩니다. 물론 함께, 함께 있을 때 더 기쁩니다. 가장 기, 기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완나를 통해서 누리는 기쁨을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 남은 삶을 완나와 같이 하기 위해서 제 삶의 근본적인 틀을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국에서 일 년에 육 개월을 살아도 되고 원한다면 일 년 내내 살아도 되고, 저는 근데 세계 백팔십 개국 요가 여행을 할 것이기 때문에 뭐 태국에 일 년 내내 있지는 않을 겁니다. 있을 수가 있어도 한 육 개월 정도만 태국에는 있고 남은 기간은 전 세계를 백팔십 개국을 돌아다닐 겁니다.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저는 모든 에너지를, 생각을, 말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백팔십 개국 요가 여행은 십 년 안에 다 할 겁니다. 마흔여섯 살, 아니, 오십육 살까지 백팔십 개국 요가 여행을 다 할 겁니다.
그나저나 완나는 이제 혼자서 거의 중간에 어디서 좀 배운 거 배우기도 했지만 리시케시에서, 리시케시에서도 같이 배우고 거의 혼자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혼자서 어떻게 그 깊은 경지에 이르는, 이르렀는지. 육십이 쪽 요가 수행의 목적은 자연의 본질을 찾고 그것과 일치를 지향하며 육체의 제어를 통하여 지고한 정신인 신성을 발현하려는 과정으로서 조화로운 현재적 삶을 이어가는 진실한 태도입니다. 이러한 요가의 수행은 신성을 예배하는 영적 의식이며 신성을 예배하는 영적 의식, 모든 만물에 편재한 오직 하나의 진리를 위한 향한 깨달음이자 어떤 것에도 구속됨이 없는 자유로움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종교입니다. 그러나 숭배 대상이나 그 형상, 사원과 경전, 예배 의식은 부차적인 것이며 진정한 본성을 찾는 정화된 심신을 위한 실천 수행이 요가입니다. 스와미 비베카난다. 진정한 본성을 찾는 정화된 심신을 위한 실천 수행. 진정한 본성을 찾는 정화된 심신. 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것. 그 실천 수행. 어쩌면 제가 찾던 종교가 기독교나 불교나 뭐 힌두교나 이슬람교나 그런 게 아니라 불, 요가인 것 같습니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요가는 내면을 향한 여행길입니다. 내 안 어딘가 깊은 곳에 있는 신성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아, 우주적 의식과 제 의식을 결합하는 겁니다. 제 몸을 통제하고 그 통제된 몸을, 몸을 통해서 명상, 몸으로 내면을 향하는 명상을 통해서 제 우주적 의식과 제 개인 의식이 결합되게 하는 것. 수련을 할 때 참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기계적으로 동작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과 정신에 대한 의식의 주체로 깨어있겠습니다. 내 몸을 밝히겠습니다. 이상으로 요가를, 요가의 본질에 맞는 요가 수행을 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읽은 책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 비 엄청 옵니다. 내일이 고비라.